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존 웨슬리 목사님의 구원의 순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온라인 유튜브 세븐미닛 세미나리라는 곳에서 가져왔습니다. 이 강의를 해주신 강사님은 이전에 애즈베리 신학교에서 교수로 사역하셨던 찰스 구텐슨 박사님이십니다. 그러면 내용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 무엇인가 옳지 못한 세상 가운데 살고 있다는 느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삶에 대하여 정말로 마음속 깊이 생각한다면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되는 무언가 좋지 못한 상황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 여겨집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피조물을 만드시고 창조물들의 관리자로 인간을 지으신 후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시는 구절을 보게 됩니다. 그 내용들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하신 일에 대하여 매우 만족해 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인간 세상 속에서의 우리 인간들의 관계에 대하여 생각해 볼 때, 그리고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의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살펴볼 때 우리는 무엇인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느낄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잘못된 삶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실제적으로 우리의 모든 관계는 깨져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지게 되면 우리 인간들 사이의 관계가 깨어지게 하고, 이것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의 창조 질서를 깨뜨리는 데까지 이르게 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매일매일 삶 가운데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그런 식으로 계속되어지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끊어진 모든 관계들이 회복되고 자신과 자신의 피조물들과의 관계가 다시 올바르게 회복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의 서로의 관계가 자신이 의도한 일종의 사랑의 관계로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피조물들을 지키고 돌보는 청지기로서의 우리의 역할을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 인간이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이곳에서 끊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관계로 만들 수 있겠습니까? 우리 자신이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위대한 구원운동과 거대한 구조 임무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 가지의 다양한 레벨에서의 이러한 관계들을 복원하려는 노력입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심으로 이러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세상을 자신과 화목시킨다는 성경의 말씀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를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일을 어떻게 행하셨는지 설명하는 복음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는 그 깨진, 깨진 관계에 대해 빚을 지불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즉, 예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에 대한 빚을 지불해주고 우리의 깨어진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물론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일으키신 사건이며 예수님의 삶과 그의 목회의 정당함을 입증하시며 그가 성취한 것이 옳다는 것을 우리에게 확증해주는 사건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지금부터 설명할 구원의 순서 또는 구원의 길이라고 부르는 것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로 돌아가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일하고 계십니까? 기독교 신앙들 가운데 다른 전통들은 구원의 순서 또는 구원의 방법을 각각 다른 방법으로, 방법, 방식으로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개혁 전통에서는 일반적으로 하나님은 구원받을 사람들을 미리 예정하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개혁 전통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는 데 필요한 모든 행동을 취하신다고 여깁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인간으로서 우리 자신의 노력에 대해 자부심을 갖지 않도록 하고 우리의 타락, 우리의 깨어짐, 그리고 무능력을 인정하게 하신 후에 우리 자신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시킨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웨슬리 전통에서는 이것을 조금 다르게 봅니다. 웨슬리 전통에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의 창조물, 그의 피조물, 특히 그의 인간 피조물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지만 그 회복된 관계는 우리 인간이 자유롭게 선택한 관계가 되기를 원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웨슬리 전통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통해 힘을 실어주신다고 믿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원한다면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그러기를 원하지 않으면 우리는 자유의지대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매우 간단한 원리입니다. 존 웨슬리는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가능하게 하시기 위해 우리 삶의 모든 종류의 영역에서 활동하고 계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웨슬리가 구원을 어떻게 이해했는지 이야기할 때 우리는 구원의 길이라는 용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자신과의 올바른 관계로 회복시키기 위한 단계들을 설명하기 위해 구원의 순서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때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는 것은 우리 주변 사람들과 우리 자신 사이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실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마침내 세상에 대한 우리 인간들의 책임을 다시 인식하게 해줍니다. 우리 인간은 우리 자신과 우리가 사는 창조 질서 사이에 끊어졌던 관계를 회복시킵니다. 웨슬리는 우리 인간들이 깨어진 관계에서 올바른 관계로 옮겨가는 구원 과정의 모든 단계에서 하나님께서 활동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웨슬리는 각 레벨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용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활동하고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값없이 받았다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며 우리를 자신이 원하는 사람들로 만들어 주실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값없는 선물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값없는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 삶의 여러 곳에서 행동하고 일하시는 은혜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론 웨슬리 전통 내에서는 구원의 길 또는 구원의 순서에 대해 생각하는 여러 가지 다른 방법들도 있습니다. 저는 다음 연속되는 강의들을 통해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작용하여 우리의 깨진 관계가 올바른 관계로 옮겨가는 몇 가지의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웨슬리는 우리 삶에서 상호작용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해하는 첫 번째 방법으로 선행적 은혜에 대하여 설명했습니다. 웨슬리는 이것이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 가장 초기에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선행적 은혜 혹은 선재적 은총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다음으로 웨슬리는 확신시키는 은혜 혹은 확증의 은혜에 대하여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확증이라는 용어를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때 그것은 대부분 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하지만 이것은 웨슬리의 구원의 순서에 있어서 조금 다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 자신과의 올바른 관계를 갖도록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은혜인 이신칭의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인간과의 끊어진 관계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는 웨슬리가 가장 많은 관심을 기울인 것입니다. 아마도 이 네 번째 은혜 때문에 하나님은 감리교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을 일으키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존 웨슬리는 이것을 완전 성결의 교리 혹은 완전 성화라고 불렀습니다. 존 웨슬리가 말한 구원의 길의 마지막 단계는 종말론적 은혜 혹은 영화의 은혜입니다. 때로는 이 마지막 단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간에서 불멸의 단계로 변화시키셔서 마침내 우리가 하나님의 삶에 들어가서 영원히 그분과, 그분과 함께 살 수 있는 최종적인 행동이라고 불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몇 세션 동안 존 웨슬리의 선행적 은혜, 확증의 은혜, 이신칭의, 그리고 성화의 은혜에 대한 구체적인 이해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